뽕할머니 이야기. 조선 초기 손동지라는 사람이 제주도로 유배를 가던 중 풍랑을 만나 배가 부서져 할 수 없이 한 마을에 정착하게 된다. 그 마을의 이름은 호동, 바로 호랑이가 우글거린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었다. 시간이 흘러 그의 자손들은 그곳에 일가를 이루었는데 어느 해부터인가 더 이상 그곳에 살 수 없을 만큼 호랑이들의 습격이 심해졌고 결국 마을을 떠나 근처 가까운 섬인 모도로 건너가기로 하였다.
아이고, 이놈의 호랑이들이 기어코 내 남편까지. 아이고, 이대로 있다가는 다 죽겠네. 다 같이 도망갑시다.
손녀 달래와 함께 명주실을 뽑으며 살던 뽕할머니. 마을 사람들이 모도로 가기 위해 짐을 싸던 그날 할머니는 밤새도록 산 너머 마을의 꽃분이네 잔치에 쓸 명주실을 뽑느라 아무 소식도 듣지 못했다. 뽕할머니는 실을 전해주러 다녀오는 동안 혼자 있을 달래가 걱정되어 새벽부터 길을 나섰고 그 사이 사람들은 조그만 떼배를 띄워 떠날 준비를 마쳤다.
달래 혼자 있는 동안 또 호랑이가 오진 않겠지? 서둘러 다녀와야겠구만.
하지만 할머니가 돌아오기도 전에 호랑이가 또다시 습격을 하고 어쩔 수 없이 마을 사람들은 할머니를 두고 달래만 데리고 떠날 수밖에 없었다. 할머니는 뒤늦게 마을에 도착해 저 멀리 떠나는 배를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.
할머니!
그렇게 호랑이가 우글거리는 마을에 혼자 남게 된 할머니는 날마다 모도가 보이는 뿔치바위에 올라 달래를 만나게 해달라고 용왕님께 간절히 빌었다.
비나이다, 비나이다. 용왕님, 제발 우리 달래를 만나게 해주십시오.
그러던 어느 날 간절히 빌던 할머니의 꿈에 용왕님이 나타나 말했다. 2월 그믐살이 때 무지개를 바다에 내릴 테니 그걸 밟고 섬으로 가라고 하였다. 너에게 무지개 다리를 내려주마. 2월 그믐살이 때가 되고 뽕할머니는 서둘러 바닷가로 나가 용왕님께 무지개 다리를 내려달라고 울면서 빌었다.
비나이다, 비나이다.
그 순간 정말로 바다가 갈라지며 길이 생기고 그 위로 무지개가 뜬다. 할머니는 그것을 보고 기뻐했지만 이미 기력을 다 써 바닷길을 건널 수 없었다. 그때 마침 모도로 건너간 사람들이 먹을 물이 부족하여 호동으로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었고 바닷길이 열린 것을 보고 신이 도왔다며 기뻐하다 길을 건너온 후에야 뽕할머니의 간절한 기도가 길을 만들었다는 걸 알게 된다.
할머니! 아니, 이게 다 무슨 일이야?
뽕할머니는 간절히 빈 끝에 손녀 달래를 만나게 되자 이제 여한이 없다며 숨을 거두었고 이후 영등신이 되어 하늘로 올라갔다고 한다.
내 손녀 봤으니 되었다.
마을 사람들은 뽕할머니를 기리며 그 자리에 제단을 쌓고 매년 제를 올렸다. 사람들이 다시 돌아왔다고 해서 마을 이름도 회동으로 바뀌게 되었고 그 바닷길은 현재 신비의 바닷길이라 불리며 어업과 농사에 풍년을 기원하는 영등제가 열리는 곳이 되었다.